예, 이게, 예, 안녕하세요. 행복한 오가입니다. 이게 뭐였냐면요. 제가 대품 선인장을 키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건 여기서 나온 건가 봐요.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컸죠? 이렇게 큰 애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두 개를 잘랐죠. 두 개를 잘라가지고 하나는 여기, 또 하나는 여기 갖다 이렇게 심었죠. 요거는 제가 이제 잘라가지고 다른 분을 분양해서 줬더니 이분은 이렇게 심으셨더라고요. 급하니까 <laughs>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이제 뿌리 내리면은 이제 안정을 찾겠죠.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여기 토분이거든요. 토분은 오래되면은 이렇게 토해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색감을 칠했는데 밤에 칠해가지고 이쁘게 안 칠해진 것 같아요. <laughs> 핑계를 대자면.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요거 선인장은 모래 흙에다가 심어줘야 된다고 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펄라이트랑 또 세탁기, 에어컨, 컴퓨터, 피아노, 중고 가전 산다네요. 참나온. 그래가지고 여기 흙에다가 거름기 많지 않은 흙에다가 펄라이트 넣고 난석 넣고 마사 넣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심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는 여기 잘라준 아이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 요 화분은 토분이거든요. 요 화분이 모양이 이쁘죠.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제가 심어놓고 제가 칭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이렇게 적심해줬던 아이 적심해주고서 여기다가 이렇게 뭐 분말 발라줬거든요. 마데카솔 발라줘도 되고 또 그 농약 성분이 있는 로톤이라고 있어요. 저는 그거를 발라줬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이렇게 자구들이 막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또 되게 이쁘게 크겠죠. 그렇게 클 때를 바라면서 이거를 안 뽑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심어놨죠? 여기는 가시예요. 가시를 이렇게 뿌렸습니다. 제가. 그랬더니 이렇게 소복하게 나왔네요. 씨앗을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아요. <laughs> 이 아이는 산세베리아, 제가 키우고 있는 산세베리아예요. 이렇게 이쁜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아, 고추 달린 거 보세요. 고추. 요즘 빨간 고추 많이 따고 있습니다.
아유, 고추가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지금. 그죠? 와, 대박이죠. 고추 많이 열린 거. 제가 고추 많이 열리라고 비료도 주고 그 이파리 전잎도 이렇게 따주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고추가 이렇게 많이 열려요. 여기 보세요. 외동 고추가 이렇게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쪽파고 얘는 이제 가을에는 그만 크나 봐요. 나기는 났는데 비듬나물, 여기 내년에는 이제 여기가 비듬나물 밭이 되겠죠. 아, 진짜 고추 달린 거 진짜 신기하네. 보세요. 아주 반짝반짝하니 이쁘죠? 이 가지가 심심치 않게 하나 따먹고 나면 하나 달리고 그러네요. 여기 가지 보세요. 가지. <laughs> 아, 요런 거 이렇게 열매들 이렇게 달리는 거 보면은 참 신기하고 재밌어요. 이거 한 보람도 있고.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즐겁게 보내시고, 이번 주에는 아마 그 벌초 하시는 분들이 많죠. 벌초 다녀오시는 분들 조심해서 벌초하시고 행복한 일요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행복한 오가였습니다.